오늘도 저희들에게 성령 충만케 하셔서 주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옵소서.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셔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며 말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그 옆에 장 찬송 한 장 더 하겠습니다. 147장 찬송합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죽으신 구주 밖에는 사랑을 말게 하소서. 보혈의 공로 입어서 교만한 마음을 버리네. 못 박힌 손말 보리 큰 자비 나타내셨네. 가시로 만든 면류관 우리를 위해 쓰셨네. 온 세상 만물 가서도 주내 못 박았겠네. 놀라운 사랑 받으라.
나 몸으로 제물을 삼겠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6장 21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1절부터 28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간하여 가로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에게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갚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섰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21절에 보니까 이때로부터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로부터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난 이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기가 죽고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가르치게 되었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다니시면서 제자들을 훈련시키셨죠, 예수님이. 그래서 그들에게 자신의 정체성을 그때서야 이제 비로소 가르치신 것, 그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분명한 목적, 가르치시고 고치시고 또 전파하신 그 이 세상에서 사역하신 그 사역도 귀한 일이지만 진짜 그리스도 메시아의 사역, 그것을 제자들에게 먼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첫 번째 예수님의 고난을 제자들에게 예고하신 것입니다. 제자들이 어느 정도 준비되어졌다 예수님께서 생각하셨는지 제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내가 죽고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이다. 예수님 바로 이 사역 때문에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죠. 근데 제자들에게 이렇게 이러한 말을 했을 때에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간하여 가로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에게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제자들은 죽는 것이 무엇인지 몰랐어요. 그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베드로가 자신의 신앙 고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대답하는 것을 보고 예수님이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죽는 것을 용인할 수 없었습니다. 죽을 이유가 없는 거죠. 제자들이 볼 때는 예수님이 절대로 죽어서는 안 되고 계속해서 가르치시고 병자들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야만 되는 거예요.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근데 제자들의 이러한 생각이 당시에 유대인들의 생각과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의 메시아, 생각하는 메시아에 대한 생각은 죽는 게 아니에요. 죽어서 구원한 것이 아니라 정말 큰 능력을 행해서 나라를 구원하고 또 병자들을 고치고 그러한 것이었습니다. 그게 메시아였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죠. 그리고 예수님의 생각은 예수님의 생각이 아니요, 바로 아버지 하나님의 생각이기도 하고 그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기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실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에 내가 그 길을 걸어가야만 한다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은 이 죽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합니다.
죽음이 무엇인지 그냥 단지 우리 육신의 죽음만 생각할 뿐이지 죽는 것에 대한 정확한 의미를 발견하지 못해요. 그래서 제자들처럼 또 유대인들처럼 왜 죽어야 합니까? 왜 예수가 죽어야만 했습니까? 그렇게 의문을 갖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의 뜻대로 살아가죠. 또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죽으셔서 다시 살아나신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죽어야 사는 거죠. 죽어야 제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죽어서 피를 흘려야 죄가 용서함 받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예수님이 단 한 번, 단번에 죽으셔야 세상의 모든 죄인들의 죄가 씻겨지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가 드리는 소, 양, 염소, 비둘기 그러한 것들을 원하시지 않아요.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는 더 이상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을, 그리고 인간이 그거에 얽매여서 살 필요가 없다고 하나님이 생각하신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는 아들, 그분을 보내셔서 단번에, 단 한 번으로 모든 것들을 다 이루어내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예수님을 보내셔서 죽게 하시고 살게 하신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근데 제자들과 많은 유대인들은 왜 죽습니까? 왜 죽어야 합니까? 그때에 예수님께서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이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서도, 이 큰 사역 가운데서도 사단은요, 끊임없이 방해하려고 해요. 죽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게 하는 사단의 계략이죠. 죽는 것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는 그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죽어야 돼요. 십자가 위에서 우리도 죽어야 합니다. 그래야 살아나요. 죽으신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죽어야 살아납니다. 우리가 죽는 것은 뭐냐? 나를 부인하는 거예요. 내 자아를 죽이는 겁니다. 내가 낮아지고 우리의 모습들이 얼마나 드러납니까? 그때마다 하나님, 또 내가 드러났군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훈련되어지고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내가 죽는 거예요. 오늘 베드로가 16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했어요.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분별하지 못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고백했어요. 예수를 믿습니다. 나를 부인하고 예수님의 뒤를 따라갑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일을 제대로 발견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아요. 하나님의 일은 비밀이기 때문에 그래요. 비밀. 그러므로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우리가 들어가지 않으면 우리도 얼마든지 베드로처럼 사람의 일을 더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못하고 살아가요. 그래서 우리는 예배가 필요하고 기도가 필요하고 또 훈련이 필요하고 연단이 필요하고 묵상이 필요하고 교제가 필요하고 때로는 대화가 필요하고 그런 것입니다. 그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내가 점점 더 성숙되어져 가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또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죽어야 산다는 그 진리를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게 하옵소서. 사람의 일보다 하나님의 일을 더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나를 부인하게 하시고 나에게 주신 십자가를 지고 주님만 보고 따라가겠습니다. 이 아침 기도하고 묵상하고 오늘 하루도 이 말씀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죽어야 산다는 이 진리, 하나님 참 깨닫기 어렵습니다. 우리가 왜 죽어야 합니까? 왜 죽어야 합니까? 왜 죽어야 합니까? 묻고 또 묻고 그 진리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오신 분명한 목적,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사시는 그 분명한 메시아의 정체성, 그것을 저희들이 깨닫고 아버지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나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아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겸손히 따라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내가 예수님을 믿고 따라갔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더 많이 생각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더욱더 단련시켜 주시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말씀 가운데 함께 하셔서 온전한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말씀 붙들고 세상에 나아갑니다. 세상 속에 나아가 우리에게 주신 일들을 감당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일 가운데에 정말 말씀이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드높여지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 큰 일을, 큰 역사를 이루어 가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